자, 오 번 문제에서 기역. 기역은 개체군 간의 상호작용이거든. 개체군 내가 아니고 개체군 간의 상호작용이라고. 그러니까 서로 다른 종이 이제 상호작용하는 건데, 경쟁이라고 하는 거는 서로 다른 종끼리 경쟁을 하는 거였고, 그 과정에서 한 놈이 도태되면은 경쟁 배타라는 표현을 썼었어. 근데 경쟁을 하다가 한 놈이 이제 맛이 가는 게 아니고 서식지를 나누면 뭐가 되는 거야? 분서. 경쟁의 결과로 이제 배타로서 밀어낼 수도 있고, 아니면 서식지를 나눠서 어, 같이 공존할 수도 있어. 그건 기역 맞는 얘기고요. 니은 분해자는, 얘 분해자 서운하게 얘 왜 비생물적으로 넣어? 얘 생물 아니야? 그럼 분해자? 뭐 곰팡이 뭐 이런 애들은 생물 아닌가? 비생, 비생물이 아니고 생물적 요소로 넣어줘야 돼요. 그지? 생물적 요소로 크게 세 개로 나오잖아. 생산자, 소비자, 분해자. 그래서 분해자 여기로 적어야 돼요. 다음 탈질소 세균이 질산이온으로 이제 기체로 바꿔주는 거거든. 그러니까 탈질소 세균 입장에서 지금 대기 중으로 질소를 보내준단 말이야. 그러면 여기서 생, 이 생물 군집에서부터 이 비, 비생물적 환경 요인으로 보내주는 과정이지. 디귿에 해당한다고요. 니은이 아니고.